안녕하세요. 매거진 투데이의 김경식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정현입니다. 경식 씨.
네.
요즘 제 피부가 자꾸 푸석푸석해지는 것 같아요.
설마.
자꾸 각질도 일어나고 탄력도도 떨어지는 것 같고 거울을 볼 때마다 왜 이렇게 속상한지.
저런. 이야, 매일경제TV 우리 매거진 투데이 최고의 그 피부 미인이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걸 보면 가만히 있어봐요.
네.
아이고,
아이고라뇨.
아이고, 거칠긴 거치네요.
<laughs>
어떡하면 좋아.
이거 어떡해요?
일단 카메라 좀 멀리 잡아주시고요. 아, 이거 어떻게 뾰족한 수가 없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방법 없을까요?
제가 사실 남자치고는 피부에 굉장히 민감하고 제가 신경을 많이 쓰는 스타일인데요.
네.
이럴 때는 이렇게 예민하고 좀 거칠어졌을 때는 이 촉촉한 수분이 많이 함량이 돼 있는 음식을 많이 섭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촉촉한 수분이 많이 함량되어 있는 음식.
그렇죠.
뭐예요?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그중에서도 이게 지금 딸기.
네. 딸기.
딸기가 정말 좋습니다. 딸기 추천해 드릴게요.
네.
딸기는 같은 무게의 그 오렌지보다 비타민C가 이 3배가 더 들어있으니까 딸기 드시면요 굉장히 좋습니다. 피부 노화도 예방이 되고요. 또 곱게 만들어줍니다. 딸기 먹을 때도 촉촉하잖아요.
네.
딸기 먹으면 피부가 화사해집니다.
그럼 저도 화사해질 수 있을까요?
네, 오늘부터 딸기 좀 많이 드시면 됩니다.
그럼 선배님 좀 이따 우리 가는 길에 딸기 하나 사주세요.
네, 네네. 네네. 김정현 씨하고 저하고 집 방향이 아주 극과 극 반대 방향이죠. 네. 딸기는 이제 오늘 좀 힘들겠네요.
아, 그래요?
네네.
알겠습니다. 제 돈으로 사 먹을게요.
네네. 그래요. 제 돈으로 사 먹는 딸기가 가장 효과가 좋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아, 다음 주에 우리 정현 씨 얼굴이 아주 화사해져서 돌아오겠군요.
네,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다양한 정보가 가득합니다. 매거진 투데이 힘차게 출발합니다. 딸기. 매거진 투데이. 자, 오늘은 서윤희 리포터가 준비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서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오늘 소식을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질문 드릴게요.
네. 네.
요즘 우리나라의 대기, 그러니까 날씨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뭔가요?
날씨가 봄 날씨죠. 봄 날씨 치고는 조금 뭐랄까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하다. 또 뭘 원하십니까?
그죠?
아니에요.
날씨, 기온차,
기온차.
미세먼지.
미세먼지. 아, 그래 맞다. 미세먼지.
저는 미세먼지를
요즘 너무 심하잖아요.
그래. 아, 미세먼지.
원했습니다.
아, 지독하죠.
네, 정말 미세먼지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걱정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저도 정말 청명하고 맑은 우리나라의 하늘을 본 게 언젠가 싶을 정도로 약간 까마득하게 느껴지는데 두 분 좀 어떠세요? 좀 힘드시죠?
그럼요. 요즘은 창문부터 오늘 날씨를 확인하고 스마트폰에서 미세먼지 농도를 확인을 하고 문을 열어라, 마스크 쓰고 나가야 된다.
네.
이럴 정도로 기상이 많이 악화가 돼요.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들을 많이 하시죠.
네. 이전에는 비가 왔는지 비의 여부를 가장 눈여겨봤는데 요즘에는 미세먼지가 얼마나 심한지 확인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영화 인터스텔라 아세요?
그래요. 그렇죠.
그때 배경이 2040년이고요.
네.
대형 모래 폭풍으로 인해서 이 먼지 때문에 밖에 나갈 수 없는, 지구에 살 수 없는 그런 내용인데 이게 정말 우리나라의 일, 그리고 우리 세계의 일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영화가 아니라 이제 지금 현실이 돼가고 있죠. 네.
최근에 우리나라의 대기 질이 특히 더 안 좋다고 하는데요.
네.
한 조사 결과를 보니까요. 2018년 3월 25일에 측정한 서울시의 공기 품질 지수가 무려 177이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전 세계에서 대기질이 가장 나쁜 국가 1위라는 오명을 또 썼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요즘 친구들끼리 그런 말이에요. 오늘 날씨 정말 좋아. 오늘 바깥에 미세먼지가 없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우린 너무 일상생활에 미세먼지가 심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농도를 확인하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날씨가 화창해도 미세먼지 농도가 있을 수도 있고 미세먼지 농도가 없다 그래도 낮아도 또 황사가 올 수도 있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한 가지가 한두 가지가 위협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 낮을 수도 있는 거고. 네.
맞아요, 맞아요. 저 말고 이제 우리 두 분 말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때문에 괴로움을 또 느끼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미세먼지로부터 건강을 조금이라도 지킬 수 있는 방법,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소리 없이 다가와 우리의 소중한 건강을 위협하는 미세먼지. 이 습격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외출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국내에서 배출된 대기오염 물질이 정체된 대기상에서 머물며 미세먼지 농도가 더 짙어지고 있는 게 현실이죠. <coughs> 죄송해요. 제가 기관지가 안 좋아서 이렇게 공기 질이 나쁜 날이면 몸이 바로 반응을 하더라고요. 미세먼지의 공포, 이제는 우리 일상생활에까지 깊게 침투를 한 것 같습니다. 호흡기 질환자는 물론이고요. 우울증까지 증가했다는 통계가 나올 정도라고 하네요. 문명의 이기심이 낳은 결과물 미세먼지. 근본적이고 적극적인 대책이 마련되어야 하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정책이 만들어지고 현실적으로 공기가 나아졌다는 체감을 할 때까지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겠죠. 내 몸은 내가 챙겨야 하는 법. 오늘은 미세먼지로부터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유리 씨 지금 뭐 하세요?
저 지금 미세먼지 피하고 있었어요.
미세먼지 피한다고요?
네, 정말 미세먼지 때문에 못 살겠어요. 목도 칼칼하고 눈도 따가운 것 같고. 미세먼지를 피하려면 이 마스크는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미세먼지, 아! 미세먼지의 대처법은 마스크 착용 외에도 다양합니다. 휴대용 물병을 들고 다니면서 자주 수분을 섭취해 몸 안의 미세먼지를 배출해야 하죠.
또한 가정 내에서는 공기청정기에 의존하기보다는 공기 정화 효과가 있는 식물을 키워주셔야 합니다. 농촌진흥청 실험 결과 초미세먼지를 투입한 유리관에 벵갈 고무나무를 넣고 4시간이 지나자 수치가 70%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미세먼지 대처법이 다양하게 등장을 하니까 동시에 관련 시장도 급성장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한 쇼핑몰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국인 4명 중 3명이 미세먼지 때문에 지갑을 열었다고 하네요. 쇼핑몰 고객 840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75%가 미세먼지 관련 제품을 구입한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품목으로는 황사 마스크 및 노스크가 37%, 손소독제 12% 등이었습니다. 네, 이 외에 또 미세먼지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해 어떤 방법이 있는지 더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그 방법은 뭘까요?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근데 이렇게 봤는데 저 미세먼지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이곳에 왔거든요.
예.
이곳은 대체 뭐 하는 곳인가요?
네, 저희 회사는 천연물 신소재 개발과 수소수 연구를 바탕으로 건강 수명을 늘리며 100세 건강을 위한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글로벌 헬스케어입니다. 특히 요즘 미세먼지가 심한데 저희가 수소수를 가지고 미세먼지를 억제하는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수소수라고 하셨는데 말로만 들어서는 약간 수소가 들어가 있는 물 이렇게 느껴지는데 수소수가 대체 뭔가요?
네, 수소수는 우리가 마시는 물속에 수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물을 말합니다. 특히 이런 것을 기능수라고 말하는데, 수소는 물 분자 입자가 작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 들어가게 되면 빠르게 흡수되고 빠르게 침투력을 나타내서 우리 몸속의 나쁜 물질들을 바로 환원시킬 수 있는 그런 특이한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워터라고 부릅니다.
수소수는 활성산소와 결합돼 체외로 배출된다고 합니다. 활성산소란 노화와 질병의 원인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 활성산소를 몸속에서 배출하거나 제거해야 합니다. 이를 항산화라고 부르는데 항산화는 음식 또는 물 섭취를 통해서 이뤄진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이 수소수와 항산화 작용의 관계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수소를 처음에 항산화로 알려진 것은 일본의 오타 박사에 의해서 밝혀진 논문에 규명되어 있습니다. 특히 수소가 나쁜 활성산소, 특히 hydroxy radical을 제거하는 기능을 통해서 이 수소수가 우리 몸속에 있는 나쁜 물질을 제거하는 것이 더 확실하게 알려진 이후 수소수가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수소수의 환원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물과 수소수를 각각 준비하고 파란색의 시약을 떨어뜨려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일반 물은 파란색 시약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반해 수소수는 그 환원력 덕분에 파란색의 시약이 사라집니다. 우와, 이거 지금 보셨어요? 지금 일반 물을 담은 곳에는 이렇게 파란색이 그대로 남아있고요. 수소를 담은 곳은 파란색이 사라졌어요. 아니, 대표님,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건가요?
네, 여기 수소수에는 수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수소가 우리 몸속에 들어가게 되면 빠르게 침투되고 또 빠르게 확산되고 빠르게 나쁜 물질을 선택적으로 작용해서 그 나쁜 물질을 우리 몸속에서 배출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러한 수소가 우리 몸속에 들어가게 되면 그런 항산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였듯이 이렇게 미라클하게 파란색이 다시 원색깔로 돌아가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로부터의 피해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 선보인 수소수. 이 수소수는 덕유산의 계곡물을 토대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즉, 맑은 물을 한 번 더 정수하고 고농도의 수소를 용존시킨 거죠. 그 덕분에 미네랄이 어느 정도 살아있고 수소가 풍부하게 함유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신경 쓴 것이 또 하나 있다고 하는데요.
수소수가 지구상에 가장 작기 때문에 우리가 잘 마시는 수수 생수병 같은 병, 페트병 같은 경우는 수소가 뚜껑부터 사방으로 다 기공 사이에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 이틀밖에 수소가 안 담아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소수를 담을 수 있는 용기를 개발했었는데 파우치팩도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고, 그래서 지금은 가장 안정성이 있는 일반 알루미늄 캔에 저희 특허 기술을 담은 것이 수소수입니다.
수소는 가장 작은 원소이기 때문에 수소수로 제조 시 보존기간이 짧다고 합니다. 연구를 통해 수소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보존기간도 높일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최근에 미세먼지로 인해서 사회적으로나 건강상으로 많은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세먼지에 대한 연구 방법으로 수소수를 택했는데, 이 수소수가 폐와 혈액 속에 있는 미세먼지를 제거하는 것을 규명하게 되었고, 특히 지질 과산화 반응에 의한 폐 손상에 의한 염증을 억제시킨다는 것을 저희가 연구 논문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수소수가 지금 많은 미세먼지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이 미세먼지를 방어할 수 있는 음료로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그 어느 때보다 기승을 부리는 요즘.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으로 대응해 나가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피할 수 없으면 제대로 정면 승부해야 한다는 말처럼 미세먼지에 적극적으로 대처해 소중한 건강을 지켜나가시길 바랄게요.
네. 세계보건기구가 1급 발암물질로 분류를 했죠.
네.
미세먼지. 오죽하면 은밀한 살인자라는 또 별명까지 만들어졌을까요? 자, 이렇게 위험한 미세먼지로부터 이 건강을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확실하게 드는 건 사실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정말 얘기만 들어도 정말 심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화면을 통해서 미세먼지 위험으로부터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렸는데요.
네.
그중에서 가장 간편한 거, 쉬운 거는 역시 마스크 착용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식약처의 인증을 받은 KF 마크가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겠습니다.
네.
네, 저도 마스크 쓰고 나가고 그러는데, 그리고 마스크도 그냥 쓰면 안 돼요. 이게 먼지라던가 미세먼지가 들어올 수 있는 공기를 차단해야 되기 때문에 코 옆에 딱 붙이고 턱 끝에도 잘 붙이고.
다 이거 붙이고.
네.
역시 우리 <laughs> 매거진투데이 대표 피부미인 정현 씨가 잘 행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경식 씨는 뭐 어떤 거 하고 계세요?
저는 뭐 저기 늘 그 공기청정기라든가 아니면 저기 실내에서 저기 공기 정화 그 식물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식물이요?
예, 미국 나사에서 저기 발표했었죠. 그 공기 중에서 저기 유해 물질을 많이 없애주고 좋은 산소를 내뿜는 이제 1위가 이제 알라카시아. 이제 줄기가 이렇게 해서 크면 클수록 연잎처럼 나무가 잎이 널따랗게 있어요.
알라카시아요? 집이 엄청 많은가 보죠?
아니 이제 그걸 앞으로 이제 살 계획입니다. <laughs> 공기청정기도 이제 좀 눈여겨 보던 게 있거든요.
네네.
그것도 살 계획입니다.
계획만 많네요.
마스크만 있습니다, 집에. 아, 참 방법이 없네.
그래도 두 분 나름대로 이제 공기를 이제 미세먼지로부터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서 그나마 제가 좀 안심이 되는데요.
네.
마스크 착용과 공기정화 식물 키우기 그리고 공기청정기 외에도 제가 알려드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으니까요. 미세먼지의 피해 벗어나기 위해 꼭 여러 가지 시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윤희 씨가 말씀드린 것들 많았는데 그중에서 조금 생소한 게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수소수.
수소수.
수소수가 도대체 어떻게 미세먼지와 관련이 있는 건지 우리의 건강을 어떻게 지켜줄 수 있는지 자세한 이야기 들어봐야겠죠.
네. 네.
스튜디오에 이성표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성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화면을 통해서 수소수가 미세먼지 대처법으로 꼽힌다라는 것을 이제 확인해 봤는데요.
네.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 수소수가 뭔지 간략하게 먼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마시는 물에 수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물이 수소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즉, 수소수는 기능수라 불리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 수소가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쉽게 목 넘김이 쉽고 또한 이 수소수로 인해서 많은 인체에 유용한 작용을 합니다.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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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래서 이 수소수는 쉽게 말해서 미네랄과 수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기능성 프리미엄 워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면 이 수소수의 핵심은 당연히 수소겠죠.
네. 그렇죠.
수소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면 수소수가 무엇인지 더 잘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수소는 우리가 중학교 때 과학 시간에 원소 주기율표에서 1번이 원소기호 1번이 수소입니다.
네. 네.
네.
H2.
이처럼 수소는 지구상에서 가장 작은 물질로서 우리 인체 내에 들어간 유용한 물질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인체 에너지의 촉진으로 사용할 수 있고 또 생명을 연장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처럼 수소는 항산화 효과가 중요한 물질로서 나쁜 활성산소와 선택적으로 작용하여 환원하여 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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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부작용이 없고 게다가 또 이 과량 섭취에도 생체에 또 축적되지 않는다는 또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
네, 수소는 가장 작기 때문에
네.
네, 네.
많이 먹어도 바로 인체 내에서 빠져나가고 필요한 것만, 나쁜 필요한 물질만 선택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어.
네네.
그리고 또 환원성이 바로 나쁜 라디칼을 이 수소와 접목시켜서 바로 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어떤 부산물이 없습니다.
네, 이러한 수소수가 사실 우리나라보다는 이제 외국에는 뭐 널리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더 많이 알려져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예를 들면 어디서부터죠?
특히 이 수소수가 배경된 이유는 세계 4대 기적의 물이 있습니다.
네.
프랑스, 멕시코, 인도, 독일에서 유명한 4대 물이 있는데 이들의 가장 공통점이 수소가 풍부한 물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아, 아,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서 수소수가 탄생하는 배경도 되었습니다. 실제 일본의 사례를 예를 들면
네,
네.
일본 같은 경우는 벌써 이 수소 시장이 12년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리고 2007년 6월에 일본의 오타 시게오 박사가 네이처지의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것이 이 수소수가 시장으로 급격하게 성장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네, 오. 그런데 이런 수소수를 섭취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될 게 있다면요?
네, 있습니다.
음,
수소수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작기 때문에 용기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힘듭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생수병 같은 페트병은 수소가 하루 만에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제대로 수소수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음,
또 두 번째는 또 수소를 담는 일반 여러 가지 용기 중에서 주둥이가 있는 파우치가 있습니다.
음,
일종의 치어백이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 그것 또한 플라스틱 부분에서 수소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보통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일본에서 유통되는 것이 보통 통상적입니다.
음. 네네네. 아, 빠져나가요, 그것도. 어, 어, 네,
그래서 그러한 수소가 빠져나간 걸 방지하기 위해서 계속 많은 연구 끝에 지금의 일반 캔, 알루미늄 캔 같은 거에 저희가 수소를 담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 네. 음, 음, 음,
그리고 저희 회사만의 특별한 특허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특허를 이용해서 수소를 보존할 수 있는 기간이 2년 동안 길게 만들었고 또 수소의 용존 함량도 1200pp를 유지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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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지금 말씀하신 그 화면에도 봤지만 그 용존량이 가장 중요하죠.
예, 맞습니다.
네.
예.
어느 정도가 되면 가장 좋은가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마실 때는 한 1000ppb 정도
네.
네네.
이상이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네.
저희 특허 기술은 오픈을 하더라도 1시간 이상 유지될 수 있는 게 바로 특허
네.
아, 1시간 이상, 네.
기술입니다. 예, 그리고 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전기분해 방식 같은 경우는 보통 바로 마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예, 저희는 특허 기술을 받은 게 더군다나 식약청으로부터 그 제조장치에 대한 특허 등록까지 받은 기술이고, 또 국제 특허 출원까지 한 상태에서 저희 기술이 세계적으로도 보호받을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날아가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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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또 이 제품이 또 저기 미국이라든가 해외에 저기 안전검사 다 통과를 했잖아요.
예. 예, 미국의 FDA하고 중국의 CIQ 허가, 최근에는 베트남 수입 허가까지 다 받고 있어서 저희가 미국, 중국, 베트남, 홍콩에도 수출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네. 네.
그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일본에 역수출하기 위해서 지금 수입 허가 마무리 단계에 있어서 아마 하반기부터는 일본에도 수출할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네, 이렇게 해외 시장으로 뻗어 나가고 있는 우리의 기술입니다.
음. 음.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 회사는 올해 수소수 사업과 또한 사막인삼 제품을 가지고 전 세계에 글로벌로 나갈 수 있는 전초기지를 만들어서 2020년에는 회사가 코스닥 상장할 수 있는 그 비전을 가지고 이겨놓고 도전한다는 회사의 모토를 가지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뭐 미세먼지, 너 다 끝났어. 예?
끝났네요.
네.
<laughs>
자, 오늘 건강에 대한 좋은 정보를 주신, 좋은 말씀해 주신 이성표 대표님 그리고 서윤희 리포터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입니다.
자, 요 얘기도 아주 중요한 얘기 같습니다.
어떤 이야기죠?
일반적인 성인의 머리 무게 혹시 아십니까?
한 4, 5kg 한다고 들었는데요.
참, 대본 미리 봤네. <laughs> 맞습니다. 4.5에서 뭐 한 5.5kg라고 하는데요.
네.
근데 이게 죽을 때까지 이게 그렇게 대동소이하고는 변하지 않거든요, 무게가. 근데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내 머리 무게가 갑자기 무거워진다라든가 묵직해진다든가 뻐근하다든가 그럴 때는 이 내 자세가 잘못되어 있지 않았나 요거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자세가 중요하다. 저희가 계속해서 언급해 드리는 건데요.
네, 자세.
사실 보통 머리 무게가 5kg이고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는 목이 받는 하중도 그 정도예요.
그렇죠. 네.
그런데 목을 살짝만 앞으로 15도 정도만 기울어도 목뼈가 받는 무게가 한 12kg 정도가 넘어간다고 하니까 이게 자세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 머리 무게에 느껴진 체감 그리고 목이 받는 무게도 달라지는 거죠.
네. 네. 15도요? 60도로 숙이게 될 경우는 받는 하중이 27kg이 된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아주 이거 정말 큰일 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머리가 좀 무겁거나 스트레스 좀 받는다 그러면은 일단 뭐 병원을 찾거나 다른 거보다는 내 자세가 어떤지 먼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세를 바로 잡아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가만히 서 있을 때 가만히 서 있을 때는 물론이거니요.
자, 자세 좀 똑바로. 네네. 네.
걸을 때도요.
네.
이렇게 딱 정갈하게 반듯한 자세를 하면서 목에 주는 무게를 덜어줘야 되고요.
그렇죠. 어허. 그렇죠. 네.
그리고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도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그럼요.
책상 같은 곳에 올려두기보다는
20cm 좀 떨어지는 게 좋다고.
딱 좋은데요.
20.
20cm. 그리고 손을
팔 길이가 20cm야. 그럼 딱 맞네, 나는.
너무 낮추지 말고 좀 높여서.
아, 좀 높여갖고.
네네네. 이렇게 보는 게 좋다고 하니까 참고해 보세요.
그래요. 네. 자, 갑자기 머리가 좀 무겁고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면요.
네.
일단은 내 자세가 똑바른지 본인 몰라요. 옆 사람한테만 여쭤보고 바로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된 게 건강에 대한 정보를 좀 많이 좀 소개해드렸네요. 자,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세, 자세.